뭐 재밌는 거 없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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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아, 이거 봐봐. 빨리 빨리.
뭔데?
야야, 댓글 달아, 댓글.
댓글? 어. 자요. 헐. 야, 바로 메시지 왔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금요일에 시간 괜찮으세요?
어? 네, 좋아요.
야, 근데 너무 갑작스러운 거 아니야?
뭐 어때? 그냥 재밌게 한번 놀다 오는 거지 뭐.
왔어, 왔어.
그럼 8시쯤 봬요.
네.
대박.
맞아. 우리도 학교 좀 즐겁게 다녀보자. 맨날 여기 밖에서 과제만 하고. 재미없잖아.
그건 인정. 예쁘게 하고 가야지.
예!
아, 짜증나. 얘들아, 나 입을 만한 옷이 하나도 없다. 나 옷 좀 빌려줘.
무슨 옷 필요한데?
글쎄, 너네 옷 몇 개 가지고 와서 나 보여주면 안 돼?
아, 존나 귀찮아. 안 가.
치킨 쏜다.
콜. 금방 감. 기다려.
어, 왔어? 시작하자.
어머, 왔어? 아, 괜찮아? 괜찮아? No, no. 어서 두 번. 아, 정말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알겠어, 알겠어.
친구분은 좀 늦으시나 봐요.
아, 네. 지금 거의 다 왔을 거예요. 주문들 먼저 하실래요?
아, 네. 여기 계란말이가 맛있다던데.
아, 계란말이 뭐 다른 거 추천해 주실 거는?
뭐야? 난 계란말이 싫다니까. 쫄깃쫄깃 타코야끼.
안서야, 여기.
어? 아, 그래, 그래. 아이고.
안서 씨 고추 드세요, 고추.
네? 어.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예, 고추 좋아하게 생겼잖아.
아, 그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clears throat> 저는 착한 사람이 좋아요.
착하고 예쁜 사람 아니고요?
야, 너 왜 그래?
아, 뭐?
<laughs>
안서 씨, 술이 좀 취하신 것 같은데 물 좀 많이 드세요. 물은 혈중 알코올 농도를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내일 속 안 좋으시다고 식사 거르지 마세요. 일시적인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답니다.
그만해.
저 다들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전공.
아, 네, 저희는 영상 전공이에요.
오, 그럼 막 촬영하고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촬영?
아, 네, 보통 과제로 단편 영화 찍고 실기 수업, 이론 수업 다양해요.
우와, 아, 영화 찍으시는구나. 저 영화 보는 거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도. 저도.
네. 영화. 영화의 역사를 간단하게 말해드리면 영화를 최초로 만든 사람은 토마스 에디슨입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사실 에디슨이 발명한 것은 영화라기보다는 영화 촬영 기계인데요. 이 키네토스코프라는 기계를 세계 최초로 발명합니다. 하지만 키네토스코프에 관심을 가진 사람
중에서 정말로 영화의 창시자가 있는데 바로 뤼미에르 형제입니다. 뤼미에르 형제는 이미 발명되어 있는 것들을 결합하여 키네토스코프보다 더욱 좋은 카메라를 발명하여 시네마토그래프라는 장치를 만들어냅니다. 시네마라는 영화를 가리키는
단어는 여기서 파생되었죠.
근데 덕훈이는 어떤 애야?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좋지. 야, 너 이상형이 착한 사람이면 <laughs> 딱 나 같은 사람이네?